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제가 승무 주전자를 하나 가져왔어요. 쉽게 해서 물을 예를 들면은 상당히 많이 용량이 많이 들어가는 그 주전자 같아요. 그러니까 뭐 중국말로 지퍼라는데 제가 우리나라 말로 할게요. 왜냐면 뭐 중국말로 뭐 도자기를 그 다 중국말로 한다면 저도 뭐 한계 끝이 있으니까 저는 그냥 주전자라고 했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들 이해해 주시기 바랄게요. 주전자인데 청화인데 상당히 나이가 있고 아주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제가 설명하면 이게 보면 이 도안에 우리가 개광식으로 이 깎았어요. 쉽게 해서 이 도자기를 깎아 홈을 그 음각으로 쉽게 해서 깎아가지고 하나의 개광식으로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거기다 예를 들면 우리가 석류준을 하나 넣고 이쪽도 석류준을 넣고, 이건 그러니까 우리 하트 모양이 아니라 복숭아 모양, 수복무 모양으로서 개광을 만들었고, 그 깎은 다음에 청화로 석류준을 모양을 넣은 거예요, 그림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리가 목단하고, 여기는 예를 들면은 목단, 여기는 목단, 여기는 국화, 여기는 목단, 여기도 목단, 여기도 목단. 쉽게 해서 우리가 꼭 홍무때 이런 모양도 있지만은 우리 영락때도 영락초도 이런 모양이 있어요. 그러니까 영락초에 이런 모양이 있고, 우리가 이 보면은 여기 초연문을 보세요. 초연문에다가 우리가 연사문, 이거 꼭 원대 모양 이런 게 많이 있거든. 원대 원말에서 명초 이런 모양, 격자문이 내가 연사문식으로 들어가고, 여기는 저 여의도안이 이렇게 한 바퀴를 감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감고, 이건 이제 초연문으로 들어갔고 연사문 들어갔고, 이것도 이제 우리가 그 손잡이는 우리가 그 목단꽃을 해가 전주화문으로서 쑥 들어갔어요. 이렇게 끝까지. 그리고 특이할 점은 제가 보면은 이 특이할 점은 뭐가 냐면 이 보세요. 우리가 꼭 그 도자기 이 수구 있잖아요. 수구 쪽으로 보면은 우리가 도자기 보면은 요 모양 있잖아요. 요 모양. 요 수구 쪽 한 각이 됐지만은 요 모양이 양쪽에 그 그러니까 얘를 마름모형으로 다 이 청화를 그렸다는 거예요. 고급 도자기는 완전 관엽급은 항상 이런 걸 마무리를 잘하고 요 마름모 모양으로 했고, 위에도 마름모 모양으로 했죠. 이렇게 보면은 위에도 마름모 모양으로 했죠. 이렇게 가까이 봐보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잘 만들었다는 거죠. 마름모 모양으로. 그러니까 상당히 전주화문에서 이거 우리 선덕대도 있지만은 요 명초, 영락대, 우리 홍무대도 이런 모양이 많이 있어요. 그런 거 보시면은 우리 도자기 공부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각이 또 됐어요. 깎아가지고 다시 음각으로 깎아가지고 우리가 그 예를 들면은 절연식으로 쉽게 해서 이 수구가 절연식으로 사각으로 했지만 어딘가 하면 평범하게 아니라 이것도 쏙 들어가게 골지게끔 있잖아요. 깎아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주 독특하게 양쪽 다 골지게 양쪽 당초문이 늦지만은 아주 골지게 아주 딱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를 유심히 보면은 좋은 도자기인지 나쁜 도자기인지 우리 시청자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그런 거만 보셔도 우리가 이 방품이니 아니면 요즘 도자기니 옛날 도자기니 진품이니 좋은 거니 그걸 표시가 난다고 이런 것만 잘 보시게 되면 뭐 화면으로 보든 뭐를 보든. 근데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웬만한 거는 조명빛에 보는 거는 더 신중해 보여야 한다고. 왜냐면 이 조명빛이 이 도자기를 좌우해. 왜냐면 여기다 형광등 더 아름답게 보이고요. LED 저기 뭐야 좀 밝은 데 같으면은 또 나름대로 그 세심하게 이렇게 보였는데 얘는 껌껌한데 이 화면은 여기만 좀 불빛이 있고 나머지 외벽 쪽 같은 데는 껌껌한 데는 도자기만 보이기 때문에 나중에 그거를 뭐랄까 정확하게 보기가 좀 힘들어요. 그런 것도 한번 보시고 우리 시청자분들 도자기 구입하실 때 선택을 잘 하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선택도 우리 시청자분들 하는 거지만은 요즘 워낙 그 장사하는 분들이 유튜브 하시는 분들 교묘하게 하는 분들도 간혹 잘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교묘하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런 거는 좀 봐가지고 잘 유심히 더 몇 번을 더 보셔가지고 구입하시면 손해를 덜 본다는 거죠. 그런 것도 아시라고 우리 청옥 씨가 얘기하는 거는 앞으로 좋은 쪽으로 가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안암이 껌껌한 시대는 지났고 아까 밝은 시대가 이제 앞으로 올 거지 거의 껌껌한 시대는 이제 갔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껌껌한 시대는 여지껏 많이 써먹고 그 사람들은 이제 지금은 우리 고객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너무 이제 도자기 볼 줄도 많이 알고 또 생각도 깊으셔가지고 선택을 잘 하실 거라고 믿어요. 그러니까 항상 선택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밑굽은 보세요. 평굽인데 아주 좋아요. 이거 뭐 영락때 우리가 꼭 관지가 없어도요. 꼭 그 무슨 뭐 일단 뭐 우리가 뭐 공백기라고 하는데 공백기도 반지 없는 것도 많이 있지만은 이 완벽한 데에서 관지 없는 거는 거의 영락 초기로 보시면 돼요. 명 초기. 그러니까 영락대로 보셔도 되고 명 초기로 보시면 돼요. 선덕 때도 관지 없는 게 많이 있고 영락 때도 관지 없는 게 참 영락 때는 선덕 때는 관지 많이 있지만은 영락 때 관지 없는 게 상당히 많아요. 그걸 아시고 굽인데 평굽인데 제가 요거를 보면은 이 굽하고 똑같아요. 제가 저번에 엊그저께 며칠 전에 이거를 근데 이 굽인데 제가 이거를 스펀지 왜냐하면 매직 샴푸로 이걸 닦으니까 깨끗해 이 태토가. 근데 이것도 닦으면 그렇게 돼요. 근데 워낙 이제 이거는 그냥 닦지 않고 내비둔 거예요. 왜냐 그 시대의 때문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인위적으로 때문에 묻힌 거하고 자연적으로 때문에 있는 거하고 틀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면은 아 같은 시대 거 굽이다 생각하시면 우리 시청자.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매직 샴푸 스펀지로 깨끗 닦아가지고 이렇게 태토를 보고 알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알아야 우리가 태토가 좋은 건지 아니면 옛날 건지 지금 건지를 안단 말이에요. 딱. 근데 이 거무적도는 손바닥만 하는 거지, 이 손바닥 표면만 하는 거지, 눈으로는 이게 이제 커버가 되니까 약간 뗏물이 커버가 되니까 모른다고. 근데 이렇게 닦아내면은 아 옛날 건지 지금 건지 아니면 확실히 느낀다고요. 도자기 볼 줄 아는 사람은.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항상 도자기 그래요.
좋은 도자기는 그냥 좋은 도자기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상당히 좋은 도자기니까 사각에다가 아주 그 수구도 아주 잘 만들었고 이 나름대로의 그 기형도 꼭 복숭아 무늬, 수복무 문양으로 주전자를 만드니까 이런 것도 잘 보셔가지고 나중에 좋은 거를 선택했으면 시청자분들 괜찮을 거예요. 이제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가 높이가 한 22cm 되네요. 그리고 구연부 저기 수구에서 여기 손잡이까지는 한 23cm 되고 23cm쯤 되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는데 상당히 좋고, 이런 거는 이제 뭐 물주전자로 썼을 것 같아요. 물주전자. 예를 들면 화초를 물을 주든지 아니면 무슨 뭐 물을 먹었던지 그런 식으로 사용했던 것 같은데 상당히 기벽도 아름답고 청화 발색도 소마리청이다 아주 좋고 그러니까 괜찮으니까 그렇게 가지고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